자, 지난 편의 크롭용 초광각 렌즈에 이어서 풀프레임용 초광각 렌즈들을 빠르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소니 미러리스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 소니 FE mount입니다. 여기는 역사가 좀 짧아요. 그래서 렌즈 종류가 많지는 않습니다. 일단 가장 인기가 많은 거는 일육삼오 지엠 렌즈, 이 점 팔 고정조리개 렌즈입니다. 화질, 색수차, vignetting, 에이에프 속도 모든 부분에서 우수합니다. 문제는 가격. 그리고 이 렌즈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일육삼오 에프 사 렌즈가 있었어요. 저는 뭐 나름 가성비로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지엠 렌즈 출시 이후로는 뭐 찬밥 신세인 그런 렌즈입니다. 그리고 십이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렌즈도 있어요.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가격이 다소 비쌉니다. 소니가 최신 렌즈긴 한데 전반적으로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이제 서드 파티 렌즈들에서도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죠. 일단 최근에 탐론에서 십칠에서 이십팔 조리개 이 점 팔 렌즈가 나왔고요. 초점거리에서 조금 타협했지만 이 점 팔 조리개 값은 고수함과 동시에 무게와 가격까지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시그마도 있죠. 시그마는 무게와 크기를 포기하고 엄청난 성능을 가진 걸로 유명합니다. 가장 최근에는 FE mount 전용 설계로 십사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조리개 이 점 팔 렌즈가 출시가 됐고요. 디에스엘알용 렌즈인데 어댑터 일체형으로 출시된 단렌즈들도 있습니다. 십사 밀리미터 조리개 일 점 팔 렌즈와 이십 밀리미터 조리개 일 점 사 렌즈가 있습니다. 이 두 렌즈는 별, 은하수, 오로라 촬영에서는 현존하는 렌즈 중 가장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성비 중 최고인 삼양에서도 FE mount 렌즈가 있습니다. 십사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와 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가 있습니다. 그중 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은 이번에 나온 렌즈인데 무게가 백사십오 그램으로 서브용으로 들고 다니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은 렌즈입니다. 비슷한 렌즈로 바티스의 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이 있었는데 화질이야 뭐 더 좋을 순 있겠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아마 직격탄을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토키나에서도 FE mount 전용으로 이십 밀리미터 이 점 영 단렌즈가 있고요. 또 중국 브랜드인 라오아에서는 에이에프가 안되는 엠에프 렌즈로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팔고 있고, 또 보이그랜드에서는 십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이 세 종류를 팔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캐논 풀프레임 미러리스인 알에프 mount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직 십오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 딱 하나뿐입니다. 네, 선택지가 없어요. 소니도 역사가 짧긴 한데 그래도 구색은 다 갖춘 반면 캐논 미러리스는 아직 갈 길이 한참 멉니다. 그런데 출시 루머로는 십사 이십일 조리개 일 점 사와 십이 이십 조리개 이 점 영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스펙이 굉장히 후덜덜한 수준인데 이팔칠공 이 점 영도 만드는 알에프 mount니까 불가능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라인업이고요. 그럼 이제 디에스엘알 쪽을 살펴볼까요? 디에스엘알은 뭐 긴 역사만큼 뭐 렌즈 종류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리뉴얼도 뭐 여러 번 되었고요. 먼저 캐논 이에프 mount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대중적인 일육삼오 이 점 팔 렌즈, 지금이 세 번째 리뉴얼된 렌즈고요. 이전 버전 렌즈들도 중고가가 꽤나 합리적이어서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일육삼오 조리개 사짜리 렌즈도 있고요. 이거는 이전 모델에 일칠사공 조리개 사 렌즈가 있었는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빨간 띠 둘러져 있는 L렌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렌즈일 겁니다.
그런데 화질도 은근히 좋아요. 그리고 초초광각의 십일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렌즈도 있습니다. 대신 이거는 좀 많이 비쌉니다. 그리고 서드 파티 렌즈들도 엄청나게 많죠. 먼저 탐론부터 한번 볼까요? 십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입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무겁고 그에 비해서 특별한 장점은 없는 것 같아서 좀 불호입니다. 대신 더 최근에 일칠삼오 이 점 팔에서 사짜리 가변 조리개 렌즈가 리뉴얼이 됐는데, 저는 차라리 이게 더 무게도 가볍고 가변 조리개지만은 이게 성능도 더 합리적이라서 이게 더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렌즈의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중고가 십만 원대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디에스엘알만의 장점이겠죠? 그리고 시그마에서도 렌즈가 많습니다. 아까 앞서 나온 소니에서 원래 디에스엘알용이라고 했던 십사 밀리미터 일 점 팔 렌즈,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가 있고요. 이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별, 은하수, 오로라 촬영 등에서는 현존 최고 렌즈입니다. 그리고 십이에서 이십사 사 점 영 줌 렌즈와 십사에서 이십사 이 점 팔 줌 렌즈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저가 중고 렌즈로는 탐론의 일칠삼오가 있었다면 시그마는 일이이사 렌즈가 있습니다. 싼 맛에 초초광각을 누리기에는 최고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최강 삼양 렌즈로는 십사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가 있고요. 최근에 수동 렌즈로 십 밀리미터 렌즈가 출시가 됐습니다. 이거는 디에스엘알에서는 최고 화각 렌즈로 출시가 된 겁니다. 그리고 아이릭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십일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수동 렌즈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니콘도 간단히 살펴볼까요? 캐논과 마찬가지로 서드 파티 렌즈들은 캐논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고 있고요. 그런데 네이티브 렌즈들은 니콘이 캐논보다는 종류가 좀 적어요. 니콘 에프엑스로 초광각 줌 렌즈로는 십사에서 이십사, 이 점 팔 렌즈, 그리고 십육에서 삼십오, 사 점 영 렌즈, 딱 이 두 렌즈뿐이고요. 대신 캐논 네이티브에는 없는 니콘만의 초광각 단렌즈가 하나 있습니다. 이십 밀리미터 일 점 팔 렌즈인데 이게 은근히 싸고 가볍고 가성비도 좋아서 캐논에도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은 하는 렌즈입니다.
요즘 카메라.
확실히 풀프레임에는 엄청 많죠. 그래도 초광각은 용도나 가격이 워낙 천차만별이라서 고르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요약! 제일 비싼데 제일 안 쓰고 근데 제일 갖고 싶은 렌즈.